파란 비 이상화. 파란 비가 촉촉 명주 찢는 소리를 하고 오늘 낮부터 아직도 온다. 비를 부르는 개구리 소리 어쩐지 을씨년스러워 구슬픈 마음이 가슴에 밴다. 나는 마음을 다 쏟던 비누질에서 머리를 한번 쳐들고는 아득한 생각으로 빗소리를 듣는다. 촉, 촉, 내 울음같이 훌쩍이는 빗소리야. 내 눈에도 이슬비가 속눈썹에 드는구나. 날 맞도록 오기도 하는 파란 비라고 서러움이 아니다. 나는 이 봄이 되자 어머니와 오빠 말고 낯선 이가 그리워졌다. 그러기에 나의 서름은 파란 비가 오고부터 남부끄러 말은 못하고 가슴 깊이 뿌리가 박혔다. 매정스런 파란 비는 내가 지금 이와 같이 구슬픈지는 꿈에도 모르고 촉, 촉 나를 울린다.